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참여하신 선생님들과 남성 이미지 메이킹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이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구절인데요. 주름이란 단지 미소가 있었던 자리의 이력서일 뿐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게 우리 남성 어르신들 분들께 더 필요한 것이, 우리 여성분들은 메이크업이란 도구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본인의 이미지를 바꾸기가 어떻게 보면 더 쉬우세요. 그런데 우리 남성분들은 메이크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른 부분, 메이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보다는 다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전반적으로 보여지는 이미지에 대해서, 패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 메로비안의 법칙이라는 건데요. 이 호감 이미지, 우리가 대화할 때 우리 선생님들이 살아온 세월이 기시기 때문에 누군가 대화할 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그런 것들을 젊은 사람, 아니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싶어서 말의 내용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고 신경 씁니다. 아, 내가 이렇게 알고 있는 것이 이렇게 많은데 이걸 저 사람들한테 알려주면 되게 도움이 될 것이다 이야기하다 보면 이 말하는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어투, 말투나 억양이 되게 세지고 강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앞에 있는 이 표에 나오는 메로비안의 법칙이란 것은 어떤 거냐면, 우리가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눌 때 그 말하는 전체적인 전달하는 내용, 이미지가 100%라고 할 때 시각적 요소가 55% 보여, 그러니까 시선 처리, 아니면 나의 태도, 얼굴 표정, 이런 게 55%고 38% 청각적 요소, 말 어투, 억양, 빠르기, 느리기, 높낮이 이런 부분이 38%고 우리가 가장 신경 쓰는 말의 내용은 7%밖에 작용하지 않는다, 이런 법칙입니다. 이 커뮤니케이션 이론에서 되게 중요시하는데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선생님들께서 다른 분과 이야기할 때 내가 좋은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말의 내용을 신경 썼다면 지금부터는 조금 더 바꾸셔서 어떻게 좋게 전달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중요하시냐면, 우리 남성 어르신들께서 대부분 말을 하실 때 좀 지시하는 언어, 가르치는 언어, 좀 강한 말투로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은 상대, 특히 우리 젊은 분들이 들으실 때는 되게 가르치고 나이 많으시니까 나를 시키려고 한다 이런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처음부터 좀 마음이 닫힌 상태에서 대화를 이어가거나 관계를 이어가기 때문에 좋은 이미지, 호감 이미지를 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특히 남성 어르신들 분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신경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미지는 보여지는 걸 얘기하고 이미지 메이킹은 내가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를 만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미지 메이킹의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용모, 보여지는 얼굴, 헤어스타일 이런 거, 복장, 패션을 이야기하죠. 태도, 자세, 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말 내용도 중요하지만 전달하는 방법이 무척 중요하다. 그다음에 표정, 그다음에 냄새, 향기. 향기가 나는지 냄새가 나는지. 그래서 시니어 이미지 메이킹은 세 가지 좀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기, 활기, 윤기. 생기는 그냥 단어 그대로 본다면은 싱싱하고 힘찬 기운을 이야기하고요. 활기는 활동력이 있거나 활발한 기운. 윤기는 반질반질하고 매끄러운 기운. 이 세 가지 생기, 활기, 윤기를 우리가 갖춘다면 좋은 시니어의 호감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생기를 어떻게 생기는 표현하느냐? 생명력 있고 생동감, 건강해 보이는 이미지 연출. 우리 어르신들 분께서 제가 센터에 가서 많이 강의를 해보면은 70 넘으셔도 일하고 싶은데 내가 써주는 데가 없어서 일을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내가 진짜 일할 수 있고 일하는 자리가 생겼어. 내가 면접을 본다거나 아니면 그런 중요한 자리에 갔을 때 신경 쓰셔야 될 이미지는 건강해 보이는 게 첫 번째입니다. 내가 건강해 보여서 뭐든지 일할 수 있고 아직 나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다 이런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활기, 활발하고 적극적인 분위기. 내가 생각은 아직 난 젊다. 이런 안에서 바깥으로 보여지는 이미지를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윤기는 한마디로 그냥 눈에 자체적으로 보여지는 이미지. 매끄럽고 수분감이 촉촉한 이미지를 연출하면은 전반적으로 젊고 생기 있고 아직 일할 수 있고 활발한 사회활동에 잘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피부의 윤기, 머리카락의 윤기, 입술의 윤기, 눈동자의 총기, 눈동자가 또렷한 이런 이미지를 주는 것이 시니어 이미지 메이킹의 3요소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남자 선생님들은 평상시 피부 관리, 그래서 선크림을 바르거나 로션, 우리 남성 어르신들께서는 워낙 안 바르시기 때문에 세안하고 로션만 꾸준히 바르셔도 피부가 한 2, 3주만 지나도 많이 촉촉하고 좋아지세요. 그래서 세안하고 안 바르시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귀찮기도 하고 또 보여줄 필요 없으니까 또 냄새가 또 향이 싫어서 안 바르시는 우리 어르신도 많으신데 향이 없는 화장품도 많습니다. 그래서 씻고 나서 로션 한번 꾸준히 아침 저녁으로 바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권해드리는 것은 선크림. 선크림을 바르는 걸 권해드립니다. 선크림만 발라도 이 잡티나 기미가 얼굴이 이렇게 칙칙해지는 게 방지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가을 겨울엔 선크림 굳이 꼭 안 바르실 추천드리지만 안 바르실지라도 여름엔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땀을 많이 흘리시는 분들은 선크림을 바르면은 눈에 따갑고 들어간다고 안 바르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런 경우는 이마를 좀 피하고 눈 밑으로 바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요. 하나 꼭 기억하실 것은 선크림은 로션이 아닙니다. 우리 선크림 바르시는 어르신들 중에서 로션으로 잘못 생각하시고 안 씻고 주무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럼 얼굴에 트러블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선크림은 꼭 지워내야 되기 때문에 내가 혹시 선크림을 발랐다면은 세안을 하시고 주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패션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이거는 되게 여용기 씨라고 되게 유명하신 분이세요. 부산 꽃할배라고 티비나 뉴스나 인터넷에 많이 소개된 분이신데요. 되게 패션이 멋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우리 꽃할배, 꽃중년 되는 분들과 아닌 분들의 가장 여러 가지 있지만 큰 차이점은, 먼저 옷을 지금 되게 멋있는 이유가 비슷한 느낌으로 입으셨어요. 비슷한 느낌으로 입으셨는데 조금 비슷한 느낌으로 입으면은 컬러를 맞춘다거나 톤은 뭐냐면 컬러의 채도와 명도, 색의 맑고 탁함, 밝고 어두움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솜사탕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솜사탕은 색은 다르지만은 컬러 느낌이 비슷하잖아요. 파스텔 톤이라고 하는데 그런 톤을 비슷하게 맞춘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그레이, 회색 계열로 맞추셨고, 오른쪽에 보시면 아래는 회색, 위에는 약간 옐로우가 있는 옐로우 느낌의 되게 부드러운 컬러의 상의를 입으셨습니다. 이렇게 맞추시면은 조금 패션에 자신 없다면은 성공하고요. 근데 좀 아쉬운 것은 약간 혈색감은 조금 덜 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게 조금 깔끔하셔야 돼요. 내가 헤어스타일이 좀 단정하고 깔끔하고 피부도 약간 조금 윤기가 있어야지 괜찮지. 그러지 않으면 조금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은 좀 아파 보이실 수 있습니다. 생기가 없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바지 길이랑 양말 색입니다. 우리 패션의 완성은 그 디테일한 거에 따라 다른데, 바지 길이를 대부분 되게 길게 구두 중간에 닿게 접히게 입으시는데 조금 더 생기 있어 보이시려면 바지 단을 좀 짧게 줄여서 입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근데 그 바지 통이 넓은 상태에서 줄이면 조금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약간 내가 몸에 좀 자신이 있으시다, 그래도 나는 패션에 대해서 좀 감각이 있으시다면 바지 길이만 한번 조금만 줄여보셔도 2, 3cm만 줄여보셔도 훨씬 더 좀 생기 있을 모습을 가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양말 컬러는 바지색과 맞추시거나 아니면 구두색과 좀 맞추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흰색 양말 신지 마시고요. 바지색이나 구두색으로 맞추시면 더 자연스럽게 연결감 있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너무 그레이 계열이 너무 칙칙해 보이고 무채색이 난 싫다. 좀 화사해 보이고 싶다. 그러면 조금 화려한 컬러 입으셔도 되는데 대신 포인트는 뭐냐면 한 군데만 포인트를 주셔야 돼요. 예? 컬러를 주는 게 상의면 상의, 하의면 하의를 주시고 무채색으로 조금 누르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면은 왼쪽에 보시면 상의를 블루 계열의 되게 선명한 색을, 채도가 좀 높은 색을 입으셨어요. 하의는 조금 밝게 가셔서 차분하게 좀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라인이 좀 이렇게 색이 화사하게 입으시고 싶으면 라인을 좀 심플하게 단정하게 가시고 좀 몸에 맞게, 핏이라고 하는데 몸에 좀 잘 맞게 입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깔끔하게 가셔야 돼요. 색이 들어가면은 나머지는 좀 깔끔하게 가셔야 됩니다. 그렇죠? 블랙, 예, 블랙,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주황색 되게 좀 나는 화사하게 입어보고 싶어. 그런데 겉에 그레이, 무채색. 내가 화사한 색을 입고 싶으시면 하나 기억하실 것을 무채색을 같이 쓰셔야 돼요. 무채색 그레이나 블랙이나 화이트를 같이 쓰시고 포인트 컬러로 컬러감이 있는 옷을 입으셔야지 고급스럽게 화사하지, 그러지 않으면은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촌스러워 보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본 부부긴 한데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부부입니다. 커플룩을 입어서 되게 화사하고 다양하게 입어서 유명해진 부부신데요. 보시면은 되게 패턴도 과감하게 하셨죠. 패턴도 과감하게 입으셨습니다.
전체적으로 컬러를 활용하셔도 괜찮으세요. 컬러를 활용하셔도 괜찮지만은 내가 부담된다면 조금 패턴으로 좀 화사한 느낌을 주거나 아니면 범위를 줄이거나, 예, 좀 모르겠지만은 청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수 있습니다. 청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이제 그 다음에 그냥 임시로 쓰실 수 있는 팁인데요. 왼쪽에 보면 우리 머리숱이 비어 있어요. 오른쪽에 보면은 제가 그 머리숱을 채웠습니다. 어떤 걸 사용하면 되냐면요. 이 화장품 올리브영이나 왓슨스 같은 데 가면 팔거든요. 에보니 펜슬이라고 1,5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인터넷으로도 판매를 하는데요. 그 미술용 연필인데 아이브로우, 그러니까 눈썹 그리거나 할 때 쓰는 겁니다. 우리 남성 어르신 눈썹도 이걸로 그리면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손에 보시면은 잘 안 그려져요. 근데 이렇게 그리면 이런 연필을 가지고 내가 비어있는 부분이 있죠. 중요한 자리인데 조금 안에를 채우고 싶다 그러면 이 연필을 활용해서 이렇게 그어주시면은 두피는 더 잘 그려집니다. 그냥 힘을 빼시고 계속 그어주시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머리카락이 그려지시기 때문에 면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내가 두피 부분에 너무 비어있으면 티가 납니다. 부분 부분으로 이 헤어라인 부분만 조금 채워줘도 더 동안으로 보이고 얼굴이 단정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눈썹을 그려도 괜찮고요. 우리 남성 어르신들 분들 중에 중요한 자리 있을 때는 헤어라인 정리할 때 한 번 정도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어르신들 중에 가장 남성분들은 가장 신경 써야 될 게 이 냄새입니다. 나이 들면은 몸에서 퀴퀴한 냄새가 나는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40대가 넘으시면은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몸이 나이 들어서 산화되면서 나타납니다. 이 물질 때문에 몸에서 냄새가 나기 때문에 우리 특히 남성분들은 담배 피시는 경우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보여지는 이미지도 중요하지만은 이 냄새 부분을 조금 환기를 자주 시킨다거나 아니면 산책을 많이 하신다거나 그래서 냄새를 좀 줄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옷을 자주 갈아입으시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샤워를 하시고 목욕을 하시면서 조금 향 부분에 노인 냄새라고 하시는데 여자분들도 남자분들도 좀 납니다. 근데 남성 어르신이 좀 더 많이 나시거든요. 그래서 주위 분들한테 한 번씩 물어보시면서 냄새 부분도 좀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향수 아니더라도 몸에 뿌려주는 거 가볍게 향 잡아주는 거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소리에 대해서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어요. 이미지 커뮤니케이션에서 중요한 부분, 그래서 소통에서 중요한 부분이 이 목소리, 그러니까 청각적인 부분도 있는데 이 목소리가 나이 들면 대부분 톤이 낮아집니다. 이제 노화가 오기 때문에 성대도 목소리가 낮아지고 의사 전달이 조금 더 안 돼요. 특히 마스크 쓰시기 때문에 그런데 평상시 내시는 목소리보다 조금 더 톤을 높여서 하시고 입 모양을 조금 더 정확히 하시면은 지금 제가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마스크 쓰시기 때문에 의사 전달이 잘 안 되면 나도 짜증나고 상대도 그러신 경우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자리에서는 입 모양을 좀 가로로 좀 옆으로 벌리시면서 조금 더 크게 한다면 가려지기 때문에 좀 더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크게 하신다면 훨씬 더 목소리가 또렷하고 톤도 높아집니다. 그러면 상대한테 더 젊고 생기 있는 이미지를 전달하실 수 있습니다. 말에도 이미지 메이킹이 필요합니다. 우리 단어 선택도 중요한데요. 힘들다는 단어랑 불편하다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 부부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부부관계가 힘들다 표현할 수 있고요. 주위 사람들한테 내가 요즘 부인이랑 좀 불편해, 관계가 불편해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 의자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의자가 좀 불편해. 그럼 어떻게 하시나요? 의자를 고친다거나 아니면 바꾼다거나 일단은 고쳐서 쓰려고 하실 수 있잖아요. 내가 집에서 문을 열고 닫는데 조금 뻑뻑해서 불편해. 그러면 기름칠을 한다거나 나사를 돌린다거나 좀 수리를 할 거예요. 우리가 사람이 불편하다는 단어를 쓰면은 고쳐서 쓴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접근을 합니다. 그런데 힘들어요. 그럼 힘들다는 단어 하면 사람은 무의식 중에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뭔가 피하고 그 자리를 피하고 도피하고 싶고 안 만나고 싶고. 그래서 누군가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조금 힘들다 그러면은 힘들다는 단어를 쓰시기보단 좀 그 사람과의 관계가 좀 불편해. 나 요즘에 나의 부인과의 관계, 아이들과의 관계가 좀 불편해. 이렇게 단어를 조금만 바꿔서 활용해서 쓰신다면 훨씬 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좋은 호감 이미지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쿠션 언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쿠션을 활용하면은 의자나 소파에 앉을 때 등이 조금 더 편안하잖아요. 내 몸을 더 편안하게 기대실 수 있는데 우리 남성분들께서 특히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때는 본론만 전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냥 하고 싶은 용건만. 좋습니다. 그런 것도 좋은데 단어 하나만 붙이면 훨씬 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좋은 이미지를 전달할 수가 있는데요. 그게 언어 선택을 부드러운 쿠션 같은 느낌을 준다 해서 쿠션 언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괜찮다면 미안하지만 바쁘겠지만. 괜찮다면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 그냥 내가 하는 데 있어서 이것 좀 해줘, 도와줘, 이렇게 해줄래? 좀 해. 이게 아니라 미안하지만 나 좀 이거 해줄 수 있어? 당신 바쁘겠지만 나 좀 이거 좀 도와줘. 괜찮다면 나 좀 봐줄래? 이야기 좀 들어줄래? 잠깐만 이야기 나눌래? 이렇게 이 단어 하나만 넣어도 훨씬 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남에게 보여지는 모습을 별도로 관리할 수 있어야 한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이미지만큼 대접받고 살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미지 메이킹 뭔가 이렇게 나를 꾸민다 생각하면은 쉽게 옷 입는 거, 메이크업, 헤어스타일 이렇게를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좋은 옷, 멋진 머리, 비싼 액세서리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전반적으로 이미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좋은 이미지, 호감 이미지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표현되는지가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남성 어르신들 분께서는 보여지는 이미지랑 플러스 내 말 전달하는 어떤 분위기로, 어떤 억양으로, 어떤 말투로 전달하는지, 어떤 표정으로 전달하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선생님들께서 도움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